건강한 몸을 만들어 좋은 구경도 하고 행복하게 살아야죠. 은퇴 3년을 앞둔 직장인 여러분에게 미래의 가장 큰 관심은 시간과 돈 그리고 건강입니다. 시간 많으면 좋고 돈이 많으면 더 좋고 그렇지만 그 중에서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으니까요. 저는 직장을 30년 가까이 다녔습니다. 머지않아 퇴직을 합니다. 작지만 연금도 나옵니다. 그래서 시간과 돈도 제가 조금 적게 쓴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문학 카페도 운영하고 그곳에서 제가 좋아하는 글도 쓰고 나중에 책도 발간할 예정입니다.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 중에서도 직장을 다니는 분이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52세 때 휴직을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지금은 휴직을 하지 않으면 정년까지 계속 근무할 수 없다는 말까지 받았습니다. 그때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때 보직을 받을 차례였는데 누구나 그런 중대한 결정을 할 때가 올 것입니다. 보직을 받으려면 그만큼 또 신경을 써야 하고 그럼 건강은 더 악화됩니다. 그래서 보직보다는 건강을 먼저 찾아야 되겠다고 나중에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휴직계를 내고 6개월 정도 쉬었습니다. 한 번도 쉰 적이 없었습니다. 몸이 그만큼 쉬자고 하는데도 계속 강행군을 했습니다. 그동안 너무 무리를 했는지 휴직도 하고 몸이 좋지 않다 보니 모든 행동에 제약이 건강에 제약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갑상선 항진증을 앓았지만 지금은 다 나았습니다. 일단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그래도 약은 완전히 끊지 못했습니다. 해서 비록 나았다 해도 무리하면 갑상선 저하증으로 또 빠질 수 있다고 해서 나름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아직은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조바심이 납니다. 너무 너무 무리하지 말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언제나 제 귀에 맴돕니다. 그리고 좀 무리하면 그 다음날 또 몸이 힘듭니다. 아직은 직장을 다니므로 회사에서는 회식도 있고 본의 아니게 술을 마셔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은 적당하게 하기는 하지만 항상 거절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게 쉬고 난 뒤 몸은 제가 관리를 열심히 한 결과 많이 좋아졌습니다. 직장을 다니는 분들은 모두 알 것입니다. 저는 가정주부이기도 해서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자는 50대 전후로 갱년기가 옵니다. 누구나 옵니다. 45세부터 여자분들은 대비를 해야 합니다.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약을 먹든지 종합 비타민을 먹든지 젊을 때 먹으면 약발도 잘 받습니다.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때 늦었지만 제가 그나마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운동을 소개하겠습니다. 제 주변에 80세 어르신인데 그분은 젊을 때부터 목욕을 매일 했습니다. 일요일 빼고 매일 가서 간단하게 샤워라도 하고 매일 하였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분을 따라서 달 목욕권을 끊어서 매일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그 목욕탕은 헬스장도 있어서 같이 쓰고 있습니다. 헬스하고 목욕하고 이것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하는 게 제게 너무 힘드는 것 같아서 저는 요즘 매일 이틀에 한 번씩 합니다. 목욕도 하면 매끈매끈 피부가 좋아지잖아요. 그리고 헬스도 너무 무리하지 않게 제가 전에는 헬스장에 가면 제일 먼저 러닝머신을 하는데 헬스 트레이너 분에게 한 달 트레이너를 받은 결과 그것보다는 우리 나이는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육을 근육을 키우는 운동을 주로 합니다. 이제 시작한 지 1년 가까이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범위를 확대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한 결과 몸의 변화를 느낍니다. 평소 제가 잘 넘어집니다. 길가에 돌부리에도 넘어지고 패인 곳이 있으면 잘 넘어졌는데 요즘은 덜 넘어집니다. 넘어져도 제가 순발력이 좋아졌는지 금방 일어납니다. 이런 사실에 대해서 우리 직원들에게도 이야기합니다. 좋다고, 다른 운동도 좋지만 헬스도 좋고 목욕도 좋고 홍보대사를 합니다. 제가 느낀 것이니까요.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제가 좋은 결과를 가져왔으니 그게 가장 확실한 것이 아닐까요. 주변에 목욕탕이나 헬스장까지 겸용이 되었다면 꼭 한번 다녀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건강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겠습니다. 건강한 몸을 만들어 홍콩에도 가고 마카오에도 가고 세계 구경을 하고 우리나라도 좋습니다. 우리나라 전국 방방곡곡에 아름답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좋은 구경도 하고 이 모든 것은 건강한 몸으로 가능합니다. 여러분, 건강한 몸을 만드세요. 지금부터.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